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뮤지컬 배우면서 트롯 가수이기도 하고 신랑 수업에 출연하고 있는 에녹씨가 되겠습니다. 에녹씨는 올해 우리나라로 45세인데요. 미혼이고 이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성량이 풍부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래를 아주 잘 부릅니다. 그리고 외모도 사람들에게 좀 호감을 많이 주는 좀 후덕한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이 신랑 수업에 출연하면서 이제 선도 보고 그러는데 45세가 될 때까지 미혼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분의 사주를 분석해 보면서 왜 결혼하기 힘든지 그 사주학적 이유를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제가 에녹씨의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볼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에녹씨가 경신년 무인월 계축일 이런 3주를 갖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성운을 볼 때에는 크게 세 가지를 봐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배우자궁을 봐야 되는데 배우자궁이 축토거든요. 이 일지를 배우자궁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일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십성에서 여자를 나타내는 것이 재성운이거든요. 지금 에녹씨가 계수일간이니까 화기운이 여자운에 해당이 되는데요. 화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자를 나타내는 화기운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여자운이 좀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여자운이라는 것이 많은 사람도 있고 아예 없는 사람도 있는데요. 없다는 것은 말 그대로 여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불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흘러가는 대운을 봐야 되는데요. 사람에게 있어서 결혼 적령기라는 것은 20대와 30대거든요. 그러면 에녹씨의 입장에서는 경진대운이 27살까지니까 이때가 결혼 적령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결혼하는 것은 신사대운이라고 봐야죠. 28살서부터 37살까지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좀 늦게 결혼하면 임오대운에 할 수도 있겠죠. 38살서부터 47살까지. 특히 연예인이니까 늦게 결혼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봤을 때 신사대운과 임오대운이 에녹씨에게는 결혼 적령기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사대운을 보면 인신사 삼형살이 형성이 되거든요. 사주에서는 이 삼형살이라는 것을 가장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내가 결혼 적령기에 삼형살이 들어왔다. 이것은 결혼이라는 면을 봤을 때에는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임오대운을 보면은요, 축오 원진살이 형성이 되거든요. 원진이라는 것도 이성운에 있어서는 불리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게 화기운이 들어오거든요. 사화하고 오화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화기운이라는 것이 여자운을 나타냅니다. 재성운을 나타내거든요. 그럼 대운에서는 결혼 적령기에 이성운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지지에 인목과 신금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형살이 형성이 되고요. 하필이면 일지가 축토입니다. 일지가 축토니까 축오 원진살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 구성 자체가 여자운에 있어서는 아주 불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인신충이 있고 무계합이 있는데요. 일간인 계수와 무토가 합이 돼서 용신인 화개운을 생성을 하거든요. 그러면 에녹씨의 사주에서 화기운이 없다고 했는데 합의돼 가지고 생성된 오행이 화기운이니까 아주 없다고 볼 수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사주는요 관성운하고 합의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해석할 때 자식운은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식운. 관이라는 것은 자식을 나타내거든요. 그런데 자식운과 합의돼 가지고 용신인 화기운을 생성하니까 자식운은 잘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45세 될 때까지 결혼을 안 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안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에녹씨가 가임기에 있는 여성과 결혼을 해서 한 10살, 뭐 15살, 요즘에 연예인들은 띠동갑 이상하고도 결혼을 많이 하잖아요. 이런 여자분을 만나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는다면 그 아이는 매우 잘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뮤지컬 배우, 뮤지컬 가수고, 그리고 트롯 가수 뭐 이렇게 활동하고 있으니까 자영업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일종의. 그러니까 이 관이라는 것을 직장운으로 해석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 관을 자식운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머니 고궁에 인목이 있는데 충을 받잖아요. 유일한 식생상관운인 인목이 충을 받는단 말이에요. 이것은 건강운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건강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흘러가는 대운만 보면 좀 안타까운데요. 계미대운을 봐도 충미충으로 깨지거든요. 그럼 이때에도 이성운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에녹씨는 신사대운, 임오대운, 계미대운 전부 다 이성운이 안 좋아요.
27살 전까지가 경진대운이었는데 이때가 이제 운으로 봤을 때에는 결혼하기가 가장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에녹 씨 나이를 봤을 때 27살 전에 결혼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가요? 거기에다가 지금 연예인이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 경우에는 일찍 결혼하는 경우가 좀 드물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적어도 이 임오대운 정도의 결혼을 해야 되는데 이 30년간의 이성운이 모두 불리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TV에도 출연하고 신랑 수업에도 출연하고 그러면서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 다행스러운 것은 1년 운에서 내년이 을사년, 훈년이 병오년이거든요. 그러면 내년도 또 삼형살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훈년이 이제 위아래로 화기운이 들어오는데 원진살이라고 하더라도 천간의 병화가 아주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후년쯤에 47세쯤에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고요. 만약에 꼭 내년에 결혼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 삼형살이지만 현실이 우선이기 때문에 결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하고 훈년 이 2년간 꼭 결혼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성운이 불리하다는 것 외에는 그렇게 불리한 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만 좀 하면 앞으로 이제 좋은 여자를 만난다는 전제하에 그 가정을 꾸리면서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에녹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